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학수 고대하던 어, 스페셜 단기 초급등 대박주 찾기 프로젝트 어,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프로젝트 종목들 어, 살펴보기에 앞서서요. 여러분들 어, 좋아요, 구독 요거 반드시 해주시고요. 자꾸 실수로 이걸 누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른쪽 거. 이거 아니라니까요. 이거 아니에요. 어, 이거 아니고 이거 따봉 요거를 눌러, 눌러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종목도 좀 볼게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자, 요 핫이슈 종목으로 해서요. 어, 쌤이 총 우선 세 종목을 컨택을 했습니다. 어, 켐트로스, 아이진, 일신바이오. 자, 이렇게 세 종목인데, 요거 여러분들 이 매수 매매 타이밍을 여러분들 임의적으로 잡으시면 안 되셔요. 자, 반드시 여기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 문자를 보내셔서 반드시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임의 매수 하시면 안 되시고 반드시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잡으셔라. 아, 자, 이상이고요. 여기로 반드시 성함 문자 지금 빠르게 보내주십시오.